와등 여러분 모두 와, 자, 오늘은 원피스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매는 뽑았는데 악마의 과일이 독이랑 번개밖에 안 떴다는 거. <laughs> 저는 마그마그를 쓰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러면 삼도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도류를 얻어왔는데 저거 3키랑 뭐 U키랑 Y키는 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자, 이 삼도류가 세상 멋있더라고요. 삼도류를 이제 초보분들이 쓰기는 힘들 거고 너무 비싸더라고요. 처음에 1도류, 2도류, 3도류 이렇게 순서대로 사게 됩니다. 이거는 셀마을인가? 거기서 살 수 있어요. 조로에게서 사면 됩니다. 자, 처음 스킬은 일격을 이렇게 날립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일격을 날리는데 이건 솔직히 잘 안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이거는 1도랑 2도류랑 별로 다를 게 없는 느낌이었어요. 이런 식으로 뭐 검기를 날립니다. 한 번 더 검기가 날라오고요. 자, R키는 다다다다다 저가 날라가서 때립니다. 자, R키는 뭐 제가 날라가서 때리거나 아니면은 적을 맞출 경우에는 적한테 연속으로 베는 스킬이에요. 자, 히드라는요, 말 그대로 히드라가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여기서 다를 게 뭐냐? 여러분, 고대 3도류 아십니까? 고대 3도류는 이제 무장색을 쓰고요. 이제 Q키를 누르면은 검기가 보라색으로 바뀌어요. R키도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. F키도 이야 이런 식으로 타다닥 때립니다. 자, R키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게 되게 멋있더라고요, 저는. 근데 이거 왜 계속 공기가 뜨는 거야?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멋있어서 봅니다. 멋지지 않나요?
자, 그래서 앞으로 원피스를 주제로 영상을 많이 찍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 이 영상을 많이 올릴 거라는 점 도와주실 분들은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와봐. 아, 그리고 제가 보니까 배가 맨날 통나무 마을에 배가 이 큰 배가 하나씩 꼭 있더라고요. 배가 살 돈이 없으신 분들은 통나무 마을까지 오셔서 이 배를 훔쳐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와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모아봐!